11번. 이 다음 재해로 인하여 주작물의 수확이 가망이 없을 때 대신 뿌려지는 작물, 이 대신 뿌린다 해서 이것을 대파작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12번. 채소의 분류법 중 실용적으로 많이 이용하고 있는 분류법 했습니다. 원예적, 자연분류, 생태적, 이 식물학. 실용적으로 분류하는 것을 우리가 원예적 분류를 따르고 있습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서 또는 사용 부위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정답은 1번. 예, 13번. 우리나라 채소의 재배 면적을 다음 네 가지 품목으로 분류하였다. 가장 넓은 재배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것. 예, 일반 재배는 관행 재배를 의미한다 했을 때 근채류, 엽채류, 과채류, 조미채류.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는 것은 조미채류입니다. 이 조미채는 이 조미료, 다시 말해서 양념으로 이용하는 채소를 조미채류라고 그래요. 예, 조미채 종류들 어떤 거 있습니까? 마늘, 양파, 예, 파, 또 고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조미료로 이용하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조미채가 가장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예, 마늘, 양파 같은 경우에 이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한 작물들이에요. 그래서 실제 그 겨울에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이 어떤 벼라든가 보리라든가 이런 추파맥류를 재배하지 않는다면은 가장 많이 재배하는 게 마늘, 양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조미채의 재배 면적이 넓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미채소가 가장 많고 그 다음이 과채류, 엽채류 이 순서입니다. 14번. 다음 중 채소 분류의 기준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1번 식용 부위에 따른 분류, 예, 맞죠? 그래서 식용 부위, 뭐 엽채류냐 예, 또는 근채류냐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적응성에 따라서 양성채소, 음성채소. 그리고 수분 요구도에 따라서 분류한 건 못 보셨죠? 예, 정답은 3번이고요. 온도 적응성에 따라서 호온성, 혼행성 이렇게 구분합니다. 15번. 이 다음 중 잎이나 줄기를 이용하는 채소, 이용 부위에 따라서 엽경채류, 근채류, 과채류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시금치, 양파. 시금치, 양파 둘 다 잎이나 줄기죠. 여기서 이제 착각하기 쉬운 게 양파입니다. 양파는 인경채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경, 이 경이 줄기경자예요. 그런데 인경이라 했으니까 인경이라는 것은 이 비늘줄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경채류에는 마늘, 양파, 뭐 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인경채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경, 이 줄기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 2번에 고추나 옥수수는 과채류고요. 무, 생강, 근채류에 해당되겠죠. 딸기, 마늘, 이 딸기는 과채류. 정답은 1번. 16번 뿌리채소의 식용 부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겁니다. 1번 생육 후반기에 잎이 잘 자라도록 해줘야 한다 했는데 생육 후반기에 잎이 잘 자라게 되면 이 아래쪽 뿌리가 이 발달이 미약해져요. 따라서 생육 후반기에 잎이 무성하게 자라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이 틀린 질문이 되겠네요. 그리고 일종의 저장기관이다. 뿌리는 일종의 저장기관 맞고요. 비대 발육을 위해서는 생육 전반기에 연면적 확보가 중요하다. 해서 전반기에 잎이 충분히 면적이 있어야만 광합성을 해서 양분이 뿌리에 저장될 것이다. 4번 온도 조건이 유리할 때 광합성이 최대가 되도록 비배 관리해야 한다. 옳은 편이죠.